네, 또 바로 옆에 예, 송정동 시인님 또 예, 한마디 하시죠. 네. <laughs>
먼저 어찌됐든 정말 어려운 속에서 이행협치추진단 끝까지 긴 시간 지켜주고 버텨준 여러 동료분들 그리고 동지분들께 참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좀 부족하고 안타까운 것들이 당연히 있겠죠. 뭐 이양구 동지는 그 과정에서 좀 비판도 받고 그럴 때 힘겹기도 했다고 하지만 어찌됐든 그분들을 더 지원하고 뭔가 힘있게 민간이 할 수 있는 여력들이 충분하지 않은 조건에서 가서 긴 시간 버텨주셨던 거기 때문에 평가를 떠나서 참 그 부분은 우리가 함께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고요. 이상희 변호사님 말씀 들으면서 좀 마음이 좀 안도도 됐어요. 저희는 사실 많은 부분 지금도 화가 좀 나 있기도 하고 또 미진했던 진상규명, 지금 이런 충분하지 않은 어떤 것, 사회적 기억사업 등등으로도 이어지지 않는 많은 것들 때문에 사실 저희 현장의 문화예술인들은 몇 년을 고생하고 이게 마음 어이고 또 괜히 또 짐을 짊어지고 이렇게 괴로워하고 제일 고생 많이 하신 우리 김미도 선생님 같은 경우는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다 이런 또 이런 마음까지 가지고 있고 이런데 변호사님께서 또 다른 부문까지를 보시면서 그래도 우리 문화예술인들이 우리만의 싸움은 아니지만 이건 국가범죄에 대한 민주주의 투쟁이었기 때문에 그 당사자인 우리만이 피해자고 우리만이 싸워야 됐던 일은 아니었다고 생각하지만 근데 당사자들로서 그래도 최선을 다해 온 부분에 대해서 아주 또 온당한 평가와 그리고 또 고생해왔던 것들 그리고 조금씩 나아졌던 것들을 또 이렇게 차분히 정리해 주셔서 그렇게 하고 이후 과제 정도로 넘어가면 또 되는 거겠구나 싶어서 좀 마음이 놓였고 고마웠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 사실 7년 전부터라고 <laughs> 우리 김미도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 민변 저희 변호인단 분들도 그 긴 시간 동안 저희랑 진상조사위도 같이 꾸려주시고 끝까지 지금까지도 함께 지켜주시고 함께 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행협치추진단 얘기하니까 사실 저희 진상조사위에서 핵심적으로 논의했던 거잖아요. 이 문체부 애들은 자꾸 이거 졸속으로 정리시키려고 하는데 진상조사위를 잘 어떻게 잘 마무리하고 그 이후로 어떻게 넘길 거냐 등등 할 때 사실은 전 그때 배신감 엄청 느꼈는데 또 이 문체부 놈들이라고 해도 돼요. 저는 원래 이게 시적 표현이어서 뭐, 야, 이제 뭐, 예, 녹화돼도 괜찮습니다. 뭐, 그 정도 분노가 있다는 거에 대한 표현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예, 근데 문체부가요, 이런 진상조사위 활동에 대해서 경험이 없는 거 아니었어요. 처음에 저희 만났을 때 전혀 자기들은 아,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희는 문체부에서 잘 몰라요 했잖아요. 지금도 문체부 안에는 이런 과거 국가폭력에 대한 진상조사위원회 성격의 이후 이행위원회 같은 게 있습니다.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게 조계종 12.7 법난안 위원회예요. 이건 1980년도에 조계종 승려들의 어떤 민주주의 투쟁에 대해서 국가폭력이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진상규명과 이런 피해자 보상 등등등등을 다 해야 된다는 게 과제가 됐고, 조계종단에서는 이게 사활적으로 이걸 계속 과거사 진상규명으로 요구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과정은 모르겠는데 법난 진상조사위원회가 있었고, 이 이후에 제가 그 당시 자료 확인을 해보니까 이런 이행협치추진단 등등을 거쳐서 아예 상설로 그게 꾸려져 있고 올해로 43년째인데요. 지금도 그 위원회가 문체부 소속으로 돼 있을 겁니다. 아시듯이 문체부가 종교도 담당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국가폭력에 의한 과거사위원회 경험이 전혀 없는 부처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걸로 보자면 1980년대에 있었던 그 국가폭력에 대한 걸 지금도 그 위원회를 만들어서 거의 상설로 해서 하고 있는 곳에서 아예 이런 거에 경험 없는 것처럼 하면서 대강 퉁치려고 했던 거.
예, 제가 진짜 웬만하면 안 끊으려고 했는데 진짜 10분밖에 안 남아서 제가 마무리 못 하신 분도 계시고 또 마무리 발언돼야 돼서 제가 부탁드려놓고 이래서 너무 죄송한데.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이제, 예. 하여간 그런 과정이 있어서 사실은 그대로 끝내면 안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이행협치추진단 이런 제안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지금도 많은 부분 오늘 토론 주제하고도 연결되는데 저희는 야 이거 이제 뭘 요구할 수 있냐 어쩌냐 하는데 참 보면 저희 문화예술계가 어찌 보면 착하고 너무 <laughs> 이 유순하고 그런 거예요. 조계종 같은 경우 지금도 제가 그래서 말씀하기 전에 잠깐 찾아봤는데 작년에도 피해자 배보상에 관한 신청을 받아요. 지금도 그걸 계속 42년째 하고 있기도 합니다. 거기에 비하면 저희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사건은 그 중요성이나 크기로 보면 엄청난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계속 얘기들을 해나갈 수 있는 거다, 이런 걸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찌됐든 지금 이 이후에 새로운 기구를 만들어서 그런 미진한 과제에 대해서는 해나가자 이런 거잖아요. 그걸 또 잘 만들어서 오늘 나온 여러 의견들 그리고 과제들을 좀 수렴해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뭐 저는 처음부터 좀 표현의 자유 운동 안에서 블랙리스트를 경험하고 봐왔기 때문에 블랙리스트가 저한테 이렇게 긴 시간은 뭐 저도 굉장히 괴롭고 오랫동안 했지만 긴 시간이라고 보진 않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시종일관 처음부터 늘 말했듯이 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안 끝난다. 적어도 이 사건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게 뭐 굉장히 무겁고 큰 이렇게 보다기보단 좀 긴 호흡도 필요하고 그 각각의 국면은 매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얘기 배보상 얘기하셨는데 사실 지금 배보상 문제도 배보상 문제인데 아직 우리는 사실은 추가 조사라든지 재조사도 더 필요한 게 굉장히 많고요. 예, 사실 기억나시겠지만 뭐 나경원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그 예산 빵원 만들고 막 이러면서 뭐 싸웠지만 결국 진상조사가 또 충분히 지속되지 못했는데, 그리고 사실 우리 국정원이라든지 청와대 조사도 못했고요. 예, 그리고 아직 자료도 제대로 못 받고 뭐 이런 면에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역사적 흐름 안에서 또 시간이 지나 드러나는 것들도 있을 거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우리 그렇게 얘기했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사과 안 했습니다. 그 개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국가의 사과 못 받았어요. 문체부 장관 사과만 받았죠. 그렇게 약속하고 얘기했지만 그건 뭐 저희가 뭐 감정적인 게 아니라 예술가들에 대한 국가범죄라는 게 인정됐는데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계속 지속될 문제고 책임이 있는 거다. 우리 이제 당대 우리 문화예술인들에게 뭐 권리자로서 혹은 뭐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면에서 지금 중요한 거는 저는 지속성과 다음 단계를 보여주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운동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뭐 지금 다 잊어버렸지만 처음 시작할 때도 무슨 동력이 있지 않았어요. 그렇게 뭐 이명박 때부터 그 작파 적출문서 깠어도 아무도 언론도 보도 안 하고 반응 안 했었지만 결국 뭐 운동이라는 그리고 그런 뭐 우리가 늘 뭐 깨어있는 시민이나 예술가들의 어떤 힘 같은 거를 알고 있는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은 뭐 우리가 힘들더라도 그런 사건과 지속성이 있는 거고, 그런 면에서 사실 이행협치단도 중요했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 활동들을 평가할, 제가 많이 관여되는 사람이니까 평가를 받아야 될 사람이니까 평가라기보다는 적어도 어쨌든 제가 하는 거버넌스는 한국 사회에서 이행 체제의 거버넌스를 한 건 처음이고요. 그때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결정들을 요구하느라 싸웠고 마지막 협상까지 제가 대학로 베스킨라빈스에서 <laughs> 마지막 협상을 했는데 그때 이제 걸었던 옵션 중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예술인 권리 보장위원회가 만들어질 때까지 이행협치단 유지한다. 이제 문체부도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지 몰랐을 거예요. 저도 그게 그렇게 마지막까지 길게 갈지 몰랐지만 뭐 그런 것들을 갖는 힘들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면에서 사실 한 번 쓰기도 힘든 백서를 두 번이나 쓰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고생했지만 김미도 선생님하고 이양곤 선생님한테 전 진짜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하지만 또 아마 최소한 제 생각엔 세 번은 쓰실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저는 플랜을 갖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게 예술인 권리보장위원회입니다. 지금 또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되게 감정적이거나 굉장히 추상적으로 생각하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준비해서 다음 달에 예술인 권리보장위원회에 장관을 고발할 수 있습니다. 할 계획입니다. 지금 표현의 자유나 검열이나 이런 기존 문제 관련해서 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만든 제도, 이거 사실 패키지로 만든 제도였거든요. 연계를 했던 거고, 이행협치단을 준비할 때 예술인 권리보장위원회가 만들어질 거, 보장 이렇게 늦게 만들어질지 몰랐지만 뭐 등등 해서 정권의 정치적 문제와 상관없이 그 원칙들을 계속 요구하고 싸우는 투쟁들이 필요하고, 그랬을 때 권리보장위원회 지금 굉장히 형편없게 구성됐는데 외람되지만 그 위원분들에게 굉장히 죄송하지만 적어도 이거의 제안자로서 진상조사를 통해서 예술인 블랙리스트로 제안이 됐는데 그 어떠한 표현의 자유나 그런 전문성이 전혀 없는, 단 한 명도 없는 위원회를 구성했다는 거, 그 위원장을 맡게 되신 분이 이런 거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전문성이 없다는 건 굉장히 유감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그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와 토론이 계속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대한 인사권자로서의 문체부 장관이나 정부는 책임을 져야죠. 약속을 했는데 집권하자마자 대통령 예술가들한테 블랙리스트 문제에 책임을 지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이렇게 이제 파행적으로 하는 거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대상화된 거버넌스가 아니라 그냥 막연한 거버넌스, 뭐 관료랑 잘 이런 수준이 아니라 진짜 민주주의와 권력투쟁으로서의 거버넌스라는 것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중요한 시기다. 그리고 그거에 굉장히 큰 힘이 이 백수나 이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만 모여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이걸 계속 해왔잖아요. 우리가 이 자리에서. 사실 저는 대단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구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번째로 그랬을 때 사실 예술 운동 혹은 사회에서 우리가 예술을 존중하는 헌법이 보장하고 그것이 갖는 창작과 표현의 자유라는 운동의 힘은 굉장히 크다. 전 사실 지금 표현의 자유 운동이란 게 굉장히 막연해 보일지 몰라도 왜 우리가 아까 이양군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표현의 자유가 예술 자체의 본질적 힘에 주목하지 않고 정치적 관계 안에서 자꾸 해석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간과하는 거거든요. 지금 사실은 검열이나 전시 이런 게 힘을 못 받는 이유가 정치적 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걸 예술적 작업으로 보지 않는 거죠. 지지 못 받고 있는 거죠. 사실 어쨌든. 근데 저는 지금 이미 이 싸움이 굉장히 크게 진행되고 있고 좀 전에도 속보에 단독에 떴는데 아마 저는 지원금 조사로 전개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박근혜가 했던 표현의 자유나 블랙리스트는 기존하고는 완전히 다른 방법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사실은 지원금 조사가 다음 단계에 대한 아마 지금 시대에 아마 표현의 자유를 가장 본질적으로 흔들 이 자본주의 국가 안에서 퇴행된 어떤 그 사이비 법치주의 이런 것들이 갖고 있는 검찰 권력 안에서 할 수 있는, 이건 뭐 민주당이냐 국힘이냐 이런 정치 권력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예술의 표현을 어떻게 사회적으로 통제할 거냐, 뭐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일하나 도우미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그 구체성이 우리가 운동적으로 확보돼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예술가들의 권리도 보장되고 예술가들의 관계가 형성되겠죠. 그래서 블랙리스트 운동이 사실은, 근데 이제 우리가 블랙리스트 운동이 지금 그래서 이 지원금 조사가 진행되면 어떤 프레임이 진행되고, 이미 이거는 이제 재미를 많이 본 거거든요. 오세훈 시장에서 시민사회나 이런 사람들 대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예술가는 이제 블랙리스트 피해자가 아니라 이 정부의 프로세스가 진행되면 아마도 블랙리스트 피해자가 아니라 부패한 세력들이 될 겁니다. 예. 책임지지 않는 공공기금을 책임지지 않는 예술가와 그것을 충분히 관리하지 않는 예술기관들, 이런 식의 프레임으로 진행될 게 예상되고, 그거는 표현의 자유와 창작의 자유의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겠죠. 예, 이 나라 도우미처럼. 이 나라 도우미가 우리가 그렇게 비판했던 게 투명해지는 게 싫어서가 아니라 결국은 예술가를 창작의 권리자가 아니라 사실은 신용카드를 계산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이잖아요. 예, 신용카드의 프로세스를 따라서 작업을 해야 되는 구조를 만드는 거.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국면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블랙리스트 운동이 권력투쟁이나 권력에 대한 관심이 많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우리가 반성해야 하는 거는 문화민주 실천연대라든지 블랙리스트 이후에 우리의 활동들이 저를 포함해서 어쨌든 뭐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사실 현장의 현재성, 감수성, 감각 이런 것들과 많이 소통하지 못한 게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 특히 블랙리스트 운동이 조금 기존의 거시적인 권력투쟁, 그 다음에 주요한 오래된 문화예술단체들이 참여하는 운동, 그리고 기존 문화예술 운동이라는 그런 프레임이나 이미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내적 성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더 다양한 예술가들과 직접 자기 동기 안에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운동으로 확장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연대운동은 뭐 연대운동도 그렇고 뭐 이 자리에서 할 얘기가 아니니까 문화운동의 전면, 뭐 원래 조직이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조직 때문에 운동하는 거 아니고 개별의 이해 때문에 운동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문화민주주의 실천연대를 만들 때 그 개방성과 민주주의처럼 좀 새로운 연대운동의 논의가 별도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는 제안했던 블랙리스트 운동의 전문성, 전문화, 다양성들이 확장되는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그거는 자원과 연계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운동이라는 건 사실은 집단주의 collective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은 근데 예술운동이 그게 제일 약하죠.
제일 약하기 때문에 블랙리스트 운동을 경유해서 우리가 많은 성과들이 부족했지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오늘 공동주최인 그 민변의 문화예술 스포츠위원회 같은 경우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성과거든요. 뭐 제안한 지 20년이 넘었었는데 <laughs> 블랙리스트 통해서 참여했던 변호사분들, 특히 젊은 변호사분들, 뭐 이상희 변호사나 이렇게 책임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같이 이렇게 길러내고 함께 했던 젊은 변호사들이 만드신 거고 굉장히 좋은 파트너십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문화예술계 안에서도 블랙리스트 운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들의 자원들을 잘 블랙리스트 운동과 관련해서 연결해서 조금 collective화 돼야 된다. 좀 이렇게 집단적 운동의 자원들을 연계하자. 뭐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고, 지난번에도 뭐 이렇게 줌으로 개방해서 오신 분들이 모였었는데 뭐 늘 그랬듯이 열어놓은 상태로 활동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권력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뭐 이렇게 아이디어 내고 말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블랙리스트 운동을 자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환경을 여기 계신 분들부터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 구체적으로 협력하는 활동을 좀 이제 겨울도 거의 지나가니까 2월부터는 시작했으면 합니다. 예.
네. 예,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돼서 그 패널 분들에게 한 번 더 발언 드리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예, 혹시 예, 예, 네, 짧게 해주시면.
예. 어쨌든 저는 세상이 움직이는 거는 본인이, 그러니까 당사자가 이제 마음을 먹는 것도 중요한데 사회적 인정 체계를 움직이는 힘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는 국정과제를 통해서 혹은 이행협치 추진단이라든 정부 공식 기구를 통해서 저희가 정보 그리고 영향력을 일부 미쳐가면서 좀 바꿀 수 있었던 지점들이 있었다면은 지금 시민사회하고의 접속면도 좀 늘어야겠지만 사실 저는 또 함축으로는 제가 한 작년부터는 정부를 통해서 정보를 얻기보다는 사실 국회를 통해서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국감이라던가 이런 데를 통해서 국감기관을 통해서 지금 정부가 블랙리스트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고 피해자 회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의를 넣어서 확인을 하거나 예술인 권리보장법 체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블랙리스트라는 게 정쟁에 갇혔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점이 큰데 그 정쟁 때문에 국회가 움직이는 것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런 일종의 어떤 긴장 관계를 가지면서 이후에는 입법 과제라던가 혹은 이제 그 기구들이 제도 개선을 해가고 있는지 다시 블랙리스트를 해가고 있는지 아까 제가 정보 공유드렸던 것처럼 이 국가보조금 지원에 대한 뭐 특별 감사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위원회 해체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감시해 가면서 문제를 좀 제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국회랑도 좀 지속적으로 점검할 수 있는 채널을 좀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금요일 날 한번 만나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좀 여러 채널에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좀 예술계에 사실 요 자리는 계속 저희 같이 했던 구성원들이 참석을 많이 해주시는데 또 현장의 예술인분들, 특히 젊은 예술인분들이 그간 블랙리스트 관련돼서 이제 연구들을 좀 하시거나 전시를 기획을 하거나 자체적으로 좀 기록을 해왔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까지 포괄해서 저희가 운동을 좀 확장해가면서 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뭐 마무리로 한 번 더 발언 마저 못하신 분 계시면 예, 없으실까요? 예, 사실 뭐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강양원 저 극장장님이 말씀 안 하셔가지고 제가 뭔가를 요청드리면서 <laughs> 네, 예. 아니 지금 그 제가 듣다 보니까 전 영진위의 그런 특위가 생겨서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해주신 것을 이제 오늘 구체적으로 처음 알게 됐고, 예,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 연극계에서는 그럼 그동안 뭘 했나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예, 그 지금 극장에서 그렇게 그 피해를 당했던 극장에서 피해 그 영화인들의 영화를 상영했던 그 의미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지금 표현의 자유주간이라는 거지 문체부가 뭐 결국 예산 없다는 핑계로 실행 안 하고 있는데, 저는 문체부가 안 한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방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문체부에도 이거 약속한 거니까 해라 이렇게 요구를 해야 되고, 문체부가 주최해주지 않아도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현장에서 이런 움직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나름 자체적인 어떤 표현의 자유 주간 행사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극계에서는 제일 그런 블랙 실행의 핵심 기관이었던 아르코에서 예를 들면 그 아르코 극장의 로비 공간을 활용해서라도 뭐 이러한 전시를 혹시 기획해 주신다든가 뭐 이런 행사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싶고요. 또 하나 이제 같은 표현의 자유 주간 그런 사업을, 그러니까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핵심은 예산이 없더라도 관에서 주도하지 않더라도 뭔가 우리 나름대로 각 장르별로 뭐 동시에 해도 좋겠고, 그렇지 않다면 뭐 각자 편한 시기에라도 편한 방법으로 적은 예산으로라도 좀 자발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기획하는 그런 연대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하고, 아울러서 이제 아까 또 영진위 특위에서 저는 그리고 아까 그 피해자끼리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신다는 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다급하게 생각하는 거는 피해자들의 기억도 점점 희미해지고 있고, 그 피해자 명예회복 기억 사업이 지금 답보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 목소리들이 점점 이렇게 희미해져 가는 것이 너무 안타깝거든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영진위에서는 이미 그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laughs> 자체 백서를 좀 <laughs> 만들어주시면 어떨까. 지금 국립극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자체적으로 이제 그 저희 이행추진단과의 그 어떤 일 중에서 가장 성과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국립극단이 자체적으로 자발적으로 자체 조사도 하고 더 추가로 하고 뭐 가해자들로부터 사과도 받아내고 그래서 지금 자체 백서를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러 있거든요. 예, 그래서 사례집이 곧 나올 건데요. 그런 작업들을 그거 역시 뭔가 우리 안에서 그 문체부가 해주지 않으면 예산을 주지 않더라도 뭐 영진위는 영진위 안에서 또 뭐 작가회의는 작가회의, 사실 저는 작가회의 굉장히 유감이 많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실 제일 피해가 컸던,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피해가 컸던 분야가 뭐 영화, 연극, 문학인데 사실 지금 미술 쪽에서는 그 블랙리스트가 그 운동이 진행되던 가운데 상당히 그 블랙텐트 옆에서 전시도 하시고 상당히 또 가열찬 투쟁을 해주셨는데 문학 쪽은 글쎄요, 도종환 장관이 오히려 장관으로, 시인이 장관으로 있어서일까요? 굉장히 그 동력도 굉장히 약했고 그 블랙리스트 운동 이후, 그 이후에도 진상조사 이후에도 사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특별한 활동이 없었고 지금 뭐 피해자들의 연대라든지 뭐 이걸 기억하는 사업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뭔가 이 각 장르별로라도 이렇게 기록하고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담는 이런 일들을 좀 해주시면, 네, 끝낼게요.
예, 선생님 좀 저기 좀 마무리 좀 해주시면.
해주시면 <laughs> 예. 왜냐하면 이 정부가 이 5년 안에는 절대로 저희한테 그런 예산을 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근데 손 놓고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저는 굉장히 절박한 심정이 있기 때문에 예, 좀 장르별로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모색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네.
네, 시간이 훌쩍 넘었습니다. <laughs> 네, 완전 사회자로 실패했고요. 예, 뭐 과정 진행 과정에서 뭐 어수선했던 부분들 좀 많고 또 이제 예, 여기 뭐 제 블랙리스트 토론회를 또 많이 와봤는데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들 막 말씀들이 많으셔서 사실 시간 관리가 힘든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뭐 저는 이제 그게 이제 그동안 저희가 운동을 오래 해왔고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많았다라는 것들에 좀 또 방증이란 또 생각도 들고요. 예, 더 이제 저희가 사실은 이제 블랙리스트 운동이 끝난 게 아니라 또 오늘 또 다 함께 모여 서로 위로하고 힘주고 또 다음 미래를 또 생각하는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 자리에서 또 그런 자리란 차원에서 또 나름 의미가 있는 토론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본인은 길게 하고 나보고 빨리 끊으래. <laughs> 네, 예, 그럼 오늘 3시간 동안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예, 토론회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